혹시 여러분, 사랑은 받고 싶은데 사랑받는 게 두려우신 분 계신가요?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게 내 성격 문제인가? 이 사실은 애정결핍에서 시작됐다는 걸 확실하게 아시게 될 거예요. 누가 조금만 잘해줘도 이 사람이 나를 좋아하나? 근데 막상 진짜 좋아해주는 사람이 나타나면 나한테 왜 이렇게 잘해주지? 뭔가 있나? 하고 의심하고, 카톡 답장이 십 분만 늦어도 내가 뭘 잘못했나 불안하고, 근데 정작 나 자신은 사랑하지 못하고, 이거 다 우연이 아니에요. 이게 바로 애정결핍이 만들어낸 패턴이에요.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요, 내가 정말 애정결핍인지 아닌지 명확하게 구분하게 되고, 애정결핍이 생긴 진짜 원인, 이걸 어떻게 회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게 되실 거예요. 시작하기 전에 먼저 핵심 하나 딱 말씀드리고 갈게요. 애정결핍이 뭘까요? 사랑이 부족한 게 아니라 사랑받을 자격이 내게 있는가, 여기에 확신이 없는 거예요. 많은 분들이 난 사랑을 못 받아서 문제야 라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. 사실은 나는 사랑받을 가치가 없어 라는 믿음이 박혀 있는 거죠. 이 차이가 이해되시나요? 아무리 사랑을 받아도 채워지지가 않는 거예요. 밑빠진 독에 물 붓기처럼요. 애정결핍, 이게 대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아주 쉽게 설명드려 볼게요. 우리는 어린 시절 부모님한테 배우게 됩니다. 내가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가치가 있구나. 내가 울면 누군가 달려와 주는구나. 내가 힘들 때 안아주는구나. 이런 경험들이 쌓이면서 우리 뇌에는 이런 회로가 만들어져요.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이야. 근데 여러분, 만약에요, 엄마 아빠가 너무 바빠서 항상 나를 혼자 뒀다면, 울어도 아무도 와주지 않았다면, 내가 뭘 해도 그게 뭐 대단하다고 라고 했다면, 내가 속상해도 야 그거 가지고 왜 그러냐 라고 했다면, 그럼 이런 회로가 만들어질 겁니다. 나는 중요하지 않은 사람이야. 내가 뭘 해도 사랑받을 수 없어. 이게 바로 애정결핍의 시작입니다. 실제로 심리학자들이 연구를 해봤더니 어린 시절 정서적으로 방치된 아이들은 성인이 돼서도 관계에서 똑같은 패턴을 반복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럼 과연 나도 애정결핍일까? 지금부터 체크해보세요. 일 번. 과도하게 눈치를 본다. 다른 사람 기분 살피느라 내 기분은 전혀 모르고 살아요. 내가 이렇게 말하면 저 사람 기분 나빠하지 않을까? 내가 이거 하면 싫어하지 않을까? 항상 이런 생각이 가장 먼저 드는 거죠. 왜요? 버림받을까봐 두려워서요. 이 번. 확인 중독. 나 좋아해? 진짜야?
정말이지? 그냥 계속 확인하고 싶어요. 카톡에서 하트 하나 줄었다. 말투가 평소랑 다르다. 이런 거에 엄청 예민합니다. 왜? 사랑받고 있다는 확신이 없으니까요. 삼 번. 거절 공포. 부탁을 잘 거절하지 못해요. 내가 싫어도 힘들어도 하기 싫어도 그래 하고 들어줍니다. 거절하면 나를 싫어할까 봐요. 그리고 사 번. 사랑 테스트. 무의식적으로 상대방을 시험을 해요. 일부러 연락을 안 하고 어디 먼저 연락하나 한번 보자. 일부러 삐져보기도 하고 어디 달래주나 보자. 대체 왜 이럴까요? 진짜 사랑인지 확인하고 싶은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 오 번. 자기 비하. 나 같은 건 난 별로야. 난 못생겼어. 난 능력이 없어. 입버릇처럼 나를 깎아내려요. 진짜 그 사람들은 그렇게 믿고 있으니까요. 자, 방금 말한 것 중에서 세 개 이상이 해당이 되시나요? 그럼 애정결핍이 맞습니다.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건 여러분의 잘못이 아니에요. 정말로요. 이건 어린 시절 환경이 만드는 거예요. 여러분이 절대 약해서도 성격이 이상해서도 아니라는 거죠. 애정결핍은 보통 삼 단계로 진화하는데요. 일 단계는 갈망 단계입니다. 이 시기에는 사랑이 매우 굶주려 있어요. 누가 조금만 잘해줘도 확 빠집니다. 이 사람이 드디어 날 채워줄 거야. 근데 문제가 뭐냐면 상대방을 사람으로 보는 게 아니라 애정 공급원으로 본다는 거예요. 그래서 집착이 생기고 관계가 무거워지고 결국 그 관계는 당연히 깨지게 되겠죠. 그리고 이렇게 확신할 거예요. 역시 나는 사랑받을 수 없는 사람이야. 이 단계, 회피 단계. 이제 좀 학습이란 게 됐습니다. 사랑받으려고 애쓰다가 다치는 것보다 그냥 혼자 사는 게 더 낫겠다. 겉으로는 난 연애 안 해도 돼. 하지만 속으로는 항상 여전히 갈망하고 있죠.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도 일부러 밀어내요. 어차피 나중에 떠날 거잖아. 그냥 내가 먼저 떠나는 게 낫지. 이게 바로 소위 말하는 회피형 애착입니다. 삼 단계, 무감각 단계. 이 단계까지 왔으면 정말 문제예요. 여기서부터는 더 이상 사랑에 대한 기대조차 없습니다. 난 그냥 이렇게 사는 거야. 감정이 무뎌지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피상적이게 되고, 근데 가끔 밤에 혼자 있을 때 너무 외롭고 공허해요. 그래서 술을 마시거나 쇼핑을 하거나 일에 파묻히거나 다른 걸로 채우려고 하죠. 하지만 안 채워져요, 절대로. 왜냐하면 진짜 필요한 건 사랑이니까요. 자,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얘기를 해볼게요. 그래서 대체 어떻게 회복할 수 있는데? 일단 회복은 가능합니다. 진짜로 무조건 가능해요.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아셔야 될 게 있어요. 애정결핍 회복의 핵심은 다른 사람한테 사랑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를 사랑하는 거예요. 에이, 그런 뻔한 얘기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잠깐만 들어보세요. 자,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내가 만약 내 친구였다면 나한테 어떻게 대했을까요? 정말 솔직하게 내가 힘들어할 때, 내가 실수했을 때, 내가 부족할 때 친구였다면 그럴 수 있지, 괜찮아 라고 했을 거예요. 근데 정작 자기 자신한테는요? 넌 왜 그것도 못해? 너 왜 이렇게 한심하냐? 이랬을 거잖아요. 이게 애정결핍인 사람들의 가장 큰 공통점입니다. 남한테는 천사, 나한테는 악마. 회복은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돼요. 나를 친구 대하듯 대하기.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냐? 오늘부터 딱 이거 하나만 해보세요. 하루에 한 번 거울을 보고 이렇게 한번 말해보세요. 오늘도 수고했어. 잘 버텨줘서 고마워. 딱 이것만요. 당연히 처음엔 엄청 어색할 거예요. 진짜 엄청 어색해요. 이게 대체 뭔 소용이야 싶을 거예요. 근데 해보세요, 매일매일. 진짜 눈 감고 딱 삼십 일만 해보세요. 인간의 뇌는요, 반복되는 말을 믿기 시작합니다. 천천히, 정말 천천히 여러분 안에 이런 생각이 자리를 잡을 거예요. 어? 나 괜찮은 사람인가? 이게 회복의 첫걸음입니다. 자, 오늘 정리해 볼게요. 첫 번째, 애정결핍은 어린 시절 만들어진 사랑받을 자격이 없음이라는 믿음이에요. 두 번째, 여러분 잘못이 아니에요. 환경이 만드는 겁니다. 세 번째, 회복은 무조건 가능합니다. 나를 사랑하는 것부터 시작하면 돼요. 여러분, 사랑받고 싶은 마음은 정상이에요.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은 사랑받을 자격이 충분하게 있어요. 진짜로요. 지금 이 순간도 부족한 모습 그대로도 충분히 사랑받을 가치가 있습니다. 오늘부터 나한테 조금만 더 따뜻하게 대해주세요. 그게 회복의 가장 첫걸음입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요. 여러분의 애정결핍 스토리가 있다면 그것도 댓글로 들려주세요. 지금까지 양보스였습니다.